있다.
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논술학원.
아무 말. 자, 수업 중 쳤어요. 그 앞에 김종민 학생은 싱금벙금이라고 자꾸 하는 것 같은데 그나저나 노브레인정 학생은 뭐 하느라 여태 안 올까요?
아, 아이고, 묻지방 이거, 아이고, 저 맨날 걸려 넘어. 아이고, 저기 신쌤, 제가 지금 길거리를 무지하게 돌아다녀 봤는데요. 그 전에 김수로의 꼭지점 댄스는 예능 프로에 한번 나오고 엄청 유행했거든요.
근데요?
아니 근데 정준하의 저글링하며 사과 먹기는 왜 아무도 안 따라하죠?
아, 그걸 어떻게 따라요? 보기만 해도 힘들던데요.
힘들기만 하지 않아요. 자, 신쌤이 한번 말해주세요. 빅마마 버전으로.
오늘은 좀 미친 레시피예요. 하다 하다 아쉬우면 만족하면 후렴구만 부르고 결판 짓는 속전속결 노래 대결.
Go! Stop! 코스터! 노래 대결!
노래 대결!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노래 실력 보여줄게. 예, 예.
자, <laughs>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후렴구 두 줄만 부르는 노. 잘해, 잘해.
네.
방조제?
네, 새만금 같은 남자, 간척사업 같은 남자, 프린스 찬입니다.
자,
오늘은 그냥 둘이
그래야 감동이 와요.
장에서 나오면
장에서
유산균 느낌으로.
덩 아니야?
죄송합니다. 제가 조급했어요.
<laughs>
아, 오늘 좀 많이 접지르는데, 아침 수염서부터 많이 접질렀는데, 네.
그러면은 알았어요. 일단 좀 차분하게
네.
그래요.
휴식을 취할 시간 드릴게요.
들어봅시다.
예.
장에서 나온 우리 김수찬의 정준하요. 들어볼까요?
Listen carefully.
네. <laughs>